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소중한 인연만들기 유대표입니다. 자, 여러분들 연식 좋은 G 구십 차량 많이 찾으시죠? 자, 오늘 소개시켜 드릴 차량은 이천이십 년식의 G 구십 오 점 영 프레스티지 차량입니다. 실주행거리가 오만 킬로미터밖에 되지 않은 완전 무사고 차량에 많이 찾아주시는 검정색의 관리가 쉬운 검정색 내부의 차량입니다. 신차 가격이 일억 이천이백만 원에 가장 비싼 모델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용도 변경 이력 없는 자가용의 차량입니다. 용도 변경 이력 없는 차량 찾으시는 분들이 있다면 뒤에 차량 추천해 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유 대표가 합리적이고 가성비 있는 가격으로 안내해 드릴 거니까 이번 차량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뒤에 보시는 오늘의 차량은 아직 상품화를 하지 못한 차량이고요. 오늘 매입한 차량인데 전체적인 상태가 너무 좋아서, 내부 상태도 너무 좋아서 상품화하기 전에 영상을 촬영합니다. 도색할 곳 한 군데도 없는 깨끗한 차량을 원하신다면 뒤에 차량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고요. 유 대표가 추천해드리는 차량인 만큼 정말 깨끗하고 사고 없고 좋은 차량이라고 약속드리겠습니다. 자, 뒤에 차량 좋은 차량 바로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자, 오늘의 차량입니다. 이름표는 일영오 가오리 가에 오칠팔구, 직접 매입해서 보유하는 실차주 실매물입니다. 자, 영상에서는 깨끗해 보일 수도 있는데요. 가까이 가면 아직 흙먼지가 있는데요. 지금 바로 매입해서 가져온 차량이고 차량 상태가 너무 좋아서 도색한 곳 한 군데도 없는 차량이라서 영상 먼저 촬영합니다. 유리막 코팅까지, 광택 코팅을 거쳐서 유리막 코팅까지 시공해 드릴 거고요. 휠 네 짝 복원까지 해 드릴 거니까 컨디션 걱정 안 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본네트 보시게 된다면 주름 있는 본네트 상태, 깨끗하고 돌팀 흔적 없는 본네트 상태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완전 무사고 차량답게 본네트, 휀다, 범퍼 단차 없이 깔끔한 차량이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라이트는 엘이디 라이트 들어가 있는 거 아시죠? full 엘이디, adaptive 엘이디 라이트 들어가져 있어서 시인성도 좋고 밝게 조사각도 좋은 참 좋은 라이트가 들어가져 있습니다. 전면부 감지기 들어가져 있고요. 전면부 화려하고 우아한 전면부 crest 크롬 그릴 적용되어 있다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제네시스 엠블럼 깔끔하게 손상 없이 되어져 있고 아래쪽으로는 around view 모니터 들어가져 있, 있습니다. 긴급제동 반자율주행 가, 가능한 레이더 반사판 위치하고 있고요. 위쪽으로 보시게 되면 레이더가 다, 장착되어져 있어서 앞쪽의 사물을 볼 수 있는 특징이 있습니다. 긴급제동 반자율주행까지 가능한 풀옵션 차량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반대편 라이트 보시게 된다면 깨끗한 라이트 상태, 단차 없는 깨끗한 라이트 상태, 참 보기가 좋은 것 같습니다. 해당 차량은 매입하자마자 확인했는데 도색할 곳 한 군데도 없는 깨끗한 차량이고요. 도색 들-, 많이 들어간 차량보다는 도색이 이렇게 안 들어간 차량이 차량이 더 강도, 페인트 강도가 좋으니까 이런 부분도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해당 차량은 용도 변경 이력 없는 차량이라서 자가용으로 운행했던 차량이라서 이런 차량 찾으시는 분들께서 선, 선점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해당 차량은 전자 서스펜션이 오 점 영 프레스티지 모델이라 전자 서스펜션이 독립적으로 들어가져 있어서 대한민국에서 가장 좋은 승차감을 가지고 있는 차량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자, 휠 보시게 되면 앞쪽 휠은 스크래치가 전혀 없는 상태로 반짝반짝하고요. 디씨 타입의 반광 크롬 휠이 적용되어져 있습니다. 타이어 트레이드는 구십 퍼센트 이상, 구십 퍼센트 이상 구십오 퍼센트 가까이 남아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완전 무사고 차량답게 외관 보시게 된다면 단차 없는 깨끗한 외관 상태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직 광택을 내지 않아도 반짝반짝한 차량이라서 반대편 벽면에 비치는 모습까지도 이렇게 확인하실 수 있는 차량이라고 말씀드리고요. 오 점 영 프레스티지는 기본적으로 ghost door closing 들어가니까 이런 부분도 챙겨보시면 좋을 것 같고, 하차감을 느낄 수 있는 아래쪽에 제네시스 엠블럼 마크 들어오고 있고요. 그리고 후측방 경보 시스템도 기본적으로 들어가 있는 차량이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뒤쪽서부터 앞쪽을 보시게 된다면 문콕 없이 깨끗한 차량, 광택하고 유리막 코팅까지 시공할 거니까 걱정 안 하셔도 좋을 것 같고요. 뒤쪽은 약간 림 쪽에 스크래치가 있죠? 유 대표가 깨끗하게 복원할 거니까 걱정 안 하셔도 좋을 것 같고요.
뒤쪽 타이어는 팔십에서 구십 퍼센트 가까이 남아 있습니다. 한 번에 교환한 듯한 타이어 트레이드가 정말 많이 남은 차량이라서 타이어 비용 아끼실 수 있을 것 같고요. 광택 상태는 기본 광택이 원체 좋아서 유대표의 피부색이 약간 비추죠. 한 번 더 유리막 코팅 시공까지 해드릴 거니까 걱정 안 하셔도 좋을 것 같고요. 뒤, 뒤 휀다와 뒷범퍼 단차 없는 모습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뒤쪽을, 뒤쪽에서 옆모습을 보게 되면 캐릭터 라인이 깔끔하고 멋지게 되어져 있다라고 말씀드리고요. 아래쪽으로 듀얼 머플러 장착되어져 있고 그 위쪽으로 크롬 몰딩 가로로 되어져 있으며 브레이크 등이 길쭉하게 가로로 연결되어져 있어서 가로로 길쭉하게 되어 있어서 차체의 안정감을 표현해 주는 것 같습니다. 자, 보시게 되면 오 점 영 H트랙, 오 점 영 타우 엔진 들어가 있다는 뜻이고요. 내구성 강한 세계 십 대 엔진이 들어가져 있기 때문에 이십만, 삼십만, 사십만 엔진 오일만 교환 잘 하시고 타시면 문제없는 엔진이니까 걱정 안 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H트랙 지능형 사륜구동, 내 가족의 안전을 지켜줄 수 있는 사륜구동 기본적으로 탑재되어져 있고요. 전동 트렁크는 이렇게 눌러서 보시기만 하면은 전동 트렁크가 됩니다. 이렇게 되어져 있고 아래쪽, 아래쪽에는 그 매트가 원래 정품 매트가 들어가져 있고 그리고 청소 도구도 들어가져 있습니다. 자, 아래쪽 확인해 보겠습니다. 아래쪽 확인해 보시게 되면 깨끗한 상태, 곰팡이 흔적 없는 깨끗한 상태의 차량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자, 세세히 보시더라도 곰팡이나 침수 흔적 없는 완벽한 차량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해당 차량 유대표가 보증해 드릴 수 있는 완전 무사고 차량의 무침수 차량이라는 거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실주행거리가 오만 킬로미터밖에 되지 않은 차량이고 이천이십 년형의 차량이니까 기대해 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반대편으로 넘어왔습니다. 반대편 뒤엔다와 뒷범퍼 단차 전혀 없는 모습 이렇게 확인하시면 될 것 같고, 자, 문콕 있나요? 자, 역시 문콕도 없습니다. 문콕 없이 깨끗한 상태이고요. 뒤쪽 휠은 위쪽에 약간 스크래치 있죠? 약간 스크래치. 유대표가 신차급 컨디션으로 복원해 놓을 거니까 걱정 안 하셔도 좋을 것 같고요. 외관은 이렇게 둘러본다면 깨끗하고 하자점 없는 상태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외관은 정말 반짝반짝하게 광택 코팅을, 코팅 이후에 유리막 코팅까지 유대표가 시공해 드릴 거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고요. 휠 스크래치 같은 경우는 조금씩 약간씩 있는데요. 유대표가 휠 네 짝 깨끗하게 복원해서 인도해 드릴 거니까 걱정 안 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외관은 하자 잡을 곳 없이 깨끗한 차량, 유대표가 가지고 와서 도색 한 곳 하지 않는 차량이니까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자, 이제는 가장 중요한 실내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동차를 보실 때 외관도 중요하지만 실내가 중요한데요. 유 대표가 매입을 해서 바로 촬영하는 이유가 깨끗한 실내에 있습니다. 자, 실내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실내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확대를 하고 후레쉬를 켜보겠습니다. 상품화하기 전 상태인데요. 한번 보시죠. 정말 깨끗합니다. 자, 손잡이 부분 이렇게 깨끗하고요. 자, 가니쉬 부분도 스크래치 없이, 시트 부분은 승차 흔적을 찾을 수 없을 정도로 컨디션이 많이 좋습니다. 자, 보시면 마른 목걸이 시트죠. 프리미엄 나파 가죽 시트 적용되어 있다는 거 말씀드리고요. 대시보드 상단 가죽 재질도 깨끗하게 관리되어져 있는 모습 보입니다. 리얼 우드 적용되어져 있고, 아래쪽으로 ambient light 적용되어져 있고, 디브이디 플레이어 적용되어져 있습니다. 자, 코일 매트도 기본적으로 적용되어져 있고요. 이렇게 상품화하기 전 상태인데 차량의 청결도가 너무 좋고 컨디션이 좋아서 먼저 영상을 촬영하는 거고요. 해당 차량 보러 오시게 된다면 광택 코팅, 유리막 코팅까지 해서 휠 복원까지 해서 드리니까 걱정 안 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메모리 시트 들어가져 있는 차량이고요. 전동 프라이버시 커튼 들어가져 있고 이중 접합 창 글라스 유리가 들어가져 있습니다. 당연히 틴팅 글라스 들어가져 있는 차량이라고 말씀드리고요. 브이아이피 옵션 삼백이십만 원짜리 옵션이 추가된 차량인데요. 오 대오 분할로 되어져 있어서 의전용으로도 좋고 사업용으로도 좋고 멀리 놀러 가실 때도 편안하게 독립적으로 좌석이 되어 있어서 이용하실 수 있는 차량입니다. 뒤쪽에 듀얼, 모-, 듀얼 모니터 작-, 장착되어져 있고요. 리무진처럼 누워서 가는 rest 기능 있는 시트라는 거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뒤쪽 시트 상태는 주름 하나 없는, 사용감 없는 깨끗한 상태라는 거 말씀드리고요. 누워서 갈 수 있는 rest 기능이 있는 차량, 뒤에 모니터까지 있는 차량이라고 다시 한번 강조해 드리겠습니다. 실내 컨디션이 정말 좋은 차량이라고 말씀드리고요. 다시 한번 과-, 상품화를 하지 않은 상태에서 매입하자마자 영상을 촬영하는 겁니다. 자, 반대편으로 넘어왔습니다. 반대편 넘어와서 커튼 잘 작동되나 보시고요. 그리고 이중 접합 창 글라스, 조용한 실내 차량이라는 거 확인하시고, 시트 상태, 가니쉬 상태, 손잡이 상태 이렇게 보시게 된다면 깨끗한 상태라는 거 확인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실내를 타보겠습니다. 실내를 타서 보시게 되면 아웃사이드 온도도 확인하실 수 있고 송풍량도 확인하실 수 있고요. 온도도 이렇게 조절이 할 수 있는 버튼이 있다고 말씀드리고요. 통풍 시트 프리미엄 럭셔리에는 빠져 있는데 해당 차량 프레스티지 모델이라 통풍 시트, 열선 시트 양쪽으로 모두 위치하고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자, 이거 버튼이 잘 안 눌리네요. 요거, 요거는 제가 정비를 해 놓겠습니다. 그리고 후석에 커튼, 후석에 커튼 들어가져 있고, 아, 락 버튼을 눌러놨네요. 자, 락 버튼 푸니까 다 됩니다. 자, 뒤쪽에 커튼도 이렇게 들어가져 있고요. 그리고 보시게 되면 내비게이션을 이렇게 조절하게 되면 내비게이션과 탐색 경로, 공조장치 설정까지 이렇게 여러 가지로 이용하실 수 있다는 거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 전원 버튼도 있고, 뒤쪽 보시게 되면 그 rest 기능 있는 시트가 양쪽 모두, 양쪽 모두 적용되어 있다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뒤쪽에서 앞쪽을 보게 되면 블랙박스와 하이패스 룸미러 적용되어져 있고요. 원격 시동 가능한 블루링크 서비스까지 가능합니다. 천정 보시게 되면 스웨이드 내장, 가죽 내장재가 적용되어져 있다고 말씀드리고요. 후방에 그 화장 거울과 손잡이 부분도 깨끗하게 위치되어져 있습니다. 담배 냄새 나지 않는 깨끗한 차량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요. 필러 쪽도 이렇게 보시게 되면 깨끗하게 관리되어져 있으니까 이런 부분도 챙겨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해당 차량 실내 컨디션 상당히 좋은 차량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뒤쪽에서 앞쪽을 와서 보시게 되면 손잡이 부분, 손잡이 부분 깔끔하게 되어져 있고, 메모리 시트 들어가져 있고, 오토 윈도우 스위치 있는 차량이고, 그리고 스물두 가지 방향으로 조절되는 에르고 모션 시트도 적용되어 있습니다. 운전석 시트는 약간 주름 있죠? 약간 주름 있는 모습 확인하시면 될 것 같고요. 발판 부분도 큰 손상 없이 깨끗하게 되어져 있습니다. 자, 핸들 보시겠습니다. 핸들 보시게 된다면 깔끔한 핸들 상태라는 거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원격으로 저 전화를 받고 끊을 수 있는 블루링크, 블루링크 되고요. 그리고 차간 거리 조절 스마트 센스 패키지도 위치한 차량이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고속도로 운행 시에 편안하게 이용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되고요. 차선 이탈 경보장치와 후측방 경보장치 있는 차량이라서 보험료 오 퍼센트에서 팔 퍼센트 혜택 볼 수 있으니까 챙겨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실내를 타보겠습니다. 자, 실내를 타서 보시게 되면 정확한 주행거리는 오만 육천이백이십사 킬로미터라는 거 확인이 되실 것 같고요. 해당 차량 야간에 운전할 때 편안한 사이드 뷰 모니터, 사이드 뷰 모니터 추가된 차량이라고 말씀드리고요. 위쪽 보시게 되면 헤, 헤드업 디스플레이 나오고 있는데요. 헤드업 디스플레이 보시게 되면 선명하고 깔끔하게 나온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내비게이션 보시게 되면 후방 카메라와 around view 모니터 깔끔하게 나오고 있고요. 아래쪽으로 내려와서 보시게 되면 공조기 버튼과 공기 정화기까지 있는 차량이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핸드폰 무선 충전기 있는 차량이라고 말씀드리고요. Auto hold, drive select, 전자미션, 전자스틱까지 적용된 차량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열선 삼 단, 통풍 삼 단, 핸들 열선까지 이렇게 있으니까 이런 부분도 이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주행거리가 짧은 차량이라서 신차 보증이 오 년에 십이만 킬로미터까지 되는 차량이라서 정말 자신있게 추천해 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무엇보다도 완전 무사고, 제가 가지고 와서 칠 한 곳도 없는 깨끗한 차량이라고 말씀드리고요. 상품화를 거치게 된다면 휠 복원, 복원과 광택 코팅 이후 유리막 코팅까지 시공한다면 최고의 컨디션을 선보여 드릴 수 있는 좋은 차량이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유 대표가 보증해 드리는 차량이라고 말씀드리고요. 자신있게 추천해 드리니까 이번 차량 미리미리 선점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마무리 영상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자, 유 대표 나왔습니다. 뒤에 차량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제네시스 G90 오 점 영 프레스티지 신차가 일억 이천이백만 원의 가장 고가 모델입니다. 이천이십 년형의 차량이고 실주행거리 오만 킬로미터밖에 되지 않은 차량이라고 말씀드리고요. 완전 무사고 무침수 차량, 유 대표가 보증해 드릴 수 있는 차량입니다. 실내 실외 최상의 컨디션으로 만들어서 인도해 드리고요. 유 대표의 프리미엄 서비스까지 넣어드리는 차량이니까 이번 차량 선점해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번 차량 합리적이고 가성비 있는 가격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의 차량 가격은 육천오십만 원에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육천오십만 원에 이천이십 년형의 차량이고요. 유 대표의 프리미엄 서비스, 휠 네 짝 복원 서비스와 광택 코팅을 거쳐서 유리막 코팅까지 시공해드리는 차량입니다. 차량 출고 시에 엔진오일까지 교환해드리고 기초점검 마무리해서 인도해드리고 있으니까 이런 부분도 챙겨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뒤에 차량 이외에도 사천만 원 초반대서부터 육천만 원 중반대까지 G90 많이 가지고 있으니까 언제든지 문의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네시스 G90 중에 가장 좋은 차량 안내해 드렸고요. 마음에 있으신 분들께서는 얼른 연락 주시고요.
혹시 판매된 이후의 영상을 보신다면 유 대표가 안내해드린 가격 수준에서 이곳 저곳에서 비교평가 후 구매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소중한 인연 만들기 유 대표 오늘 여기서 인사드리고요. 더 좋은 차량, 깨끗한 차량, 합리적인 가격으로 안내해드린다고 약속드리겠습니다. 자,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보내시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